자, 주님께서 새로운 아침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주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자, 우리 인애하신 구세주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아멘. 자, 우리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오늘은 십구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인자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그대의 입을 땅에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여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모든 가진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지존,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능히 말하여 이루게 할 수 있으랴. 화와 복이 지존자의 입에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같이요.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요, 성실하신 주님, 우리 성실하신 주님이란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에서는요, 우리 찬양으로 잘 아는 가사와 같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라는 그런 고백을 우리 예레미야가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러한 예레미야의 고백은 조금 의외입니다. 왜냐하면 어제 우리가 살펴본 십팔 절 말씀까지만 해도 예레미야가 무엇을 고백했습니까? 지금 자신 안에 어둠이 찾아왔다. 이 어둠이 찾아왔다는 건 무엇이었죠? 영광을 잃어버렸다. 영광의 빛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어제 읽은 것처럼 육 절처럼 어둠 속에 오래 살다 보니 죽는 자와 같이 되었다. 육신과 마음에 병이 걸렸다. 질병이 찾아왔다. 그러니까 영광도 상실했고 죽음에 가까워져 갔다라는 것을 보면서 무엇을 느꼈습니까? 어제 하나님은 죄를 철저하게 드러내신다. 남김없이 다 드러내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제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어제 그렇게 이제 시인이 이 예레미야가 자기 자신의 마음을, 아픈 마음을 그렇게 토로하더니 오늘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주의 성실하심이 갑자기 크다고 말합니다. 어제는 고통스럽다고 했는데 오늘은 갑자기 주의 성실하심이 크다고 말합니다. 왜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일까요? 바로 그 이유가 이십이 절에 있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아멘.
우리는 여기에서요, 왜 우리 예레미야가 갑자기 주의 성실하심이 아침마다 새롭다라고 말하는지 이십이 절에서 보게 되는 거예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기 때문이다. 바로 이렇게 그가 이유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죄를 철저하게 드러내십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후의 본문에도 드러나겠지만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괴로움은 우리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철저하게 주님이 지금 드러내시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죄를 철저하게 드러내시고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이신데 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있을까? 이걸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내가 지금 이 아침에도 눈을 떴을까? 그렇게 죄를 미워하시고 철저하게 드러내시는 하나님이 왜 오늘 나에게 여지까지 아직까지 생명을 허락하셨을까? 내가 살아있다는 것이, 내가 이 죄악 가운데서도 살아있다는 것이 주님의 인자와 긍휼이 아닌 걸까? 지금 그 깨달음을 얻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었습니다. 철저하게 드러내십니다. 철저하게 심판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완전히 지구상에서 이 이스라엘과 유다 민족은 자취를 감췄어야 되죠. 그러나 어떻습니까? 비록 지금 먹을 것이 없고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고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있는 것이 하나 있어요. 내가 여지까지 살아있다는 거예요. 이거예요. 이걸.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지금 그걸 본 겁니다. 그 철저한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두셨다면 여기에서 벌써 주님의 인자하심이 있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여기서 그 인자하심이라는 표현은요, 이게 그 헤세드라는 표현입니다. 이게 헤세드, 즉 자비입니다. 자비. 이게 이제 룻기 같은 데서는 인애라고 이제 번역이 되는 건데요. 그런데 이 단어가 재밌는 것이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원래 그 원어에서 이제 볼 때는 여호와의 인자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러니까 뭐냐, 복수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인애와 자비와 불쌍히 여기심들이 무궁합니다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그냥 한 번이 아니라 또 인자하시고 또 인자하시고 또 인애하시고 또 인애하시고 또 자비하시고 또 자비하신 하나님을 지금 이 예레미야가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정신없이 그냥 몰아칠 때는 자기 자신의 마음을 토로하다가, 그러나 이내 주님 안에서 이제 평정심을 되찾고 하나하나 이제 냉정하게 생각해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랬더니 너무 명확한 거예요. 첫 번째 명확한 게 무엇입니까? 이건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다. 예.
바로 그래서 우리 삼십육 절을 한번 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자, 시작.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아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는 게 삼십오 절부터 하는 게 지존자 앞에서 판단을 굽게 하는 것이 옳으냐? 이건 분명하게 죄다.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다. 우리가 지금 그런 일들을 저질렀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일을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삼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삼십삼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주님이 쓸데없이 어렵게 만드시겠느냐? 아니다, 아니다. 그건 본심이 아니다. 이건 주님이 본심이 아니다. 그럼 주님이 왜 이런 일들을 행하셨냐? 아, 그건 우리가 만든 거지. 이 정신을 차리고 이 고백을 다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를 살려두신 것을 보면 주님은 우리를 괴롭게 하시는 것이 본심이 아니라 우리에게 인자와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것이 주님의 의미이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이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정신을 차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 일의 모든 전후 사정을 냉정하게 바라보는 겁니다. 주님을 향해 쏟아놓던 원망도 이제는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주님은 항상 인자하신 것을 다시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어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는 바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쉬운 것은 아니겠지만 그러나 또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인자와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헤쳐나가야 할 것들이 많지만 오늘 우리가 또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며 눈을 떴다면 여지까지 우리를 살려두시는 하나님의 인자와 인자들과 자비들과 긍휼을 우리가 노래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성실하심이 아침마다 크고 새롭습니다. 또한 이것이 우리의 고백되기를 원해요. 참으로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의 눈을 서서히 열어주신 것 같이 이제 이것이 이제 또 포로로 끌려간 자들 중에서 주님이 이제 이러한 눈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곳에서 있는 자리에서 성실히 살아가라고 주님이 끊임없이 그곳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지금 그 자리에 끌려가서 너희가 지금 이방 땅에서 살아가지만 하루하루 부정하게 되는 그런 삶을 살지만 그러나 거기서 성실해라. 여호와의 명령이다. 여호와의 뜻이다. 여호와의 명령과 뜻이 너희에게 남아 있다면 아직까지는 너희가 여호와께 은혜를 입는 것이다. 너희는 돌아갈 것이다. 그 자리에서 성실하라. 바로 그 말씀을 끊임없이 주고 계시는 것이죠. 자, 이 예레미야의 이런 마음과 이런 깨달음과 또 이런 담대함이 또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정신을 잘 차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심으로 우리를 애매하게 어렵게 만들지 않으십니다. 그건 주님의 본심이 아니십니다. 결국 우리가 만들어낸 미련함들이 거의 대부분이 아니겠습니까? 또는 이 세상의 미련함이 만들어낸 우리에게 다가오는 어려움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뛰어넘는 여호와의 인자와 자비들과 긍휼이 있음을 절대 잊지 않는, 우리를 위해 성실하게 지금도 일하시는 주님이 계심을 우리가 놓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인자들과 자비들과 무궁한 긍휼이 영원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였던 이 예레미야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가 오늘 아침 눈을 떴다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여, 내가 오늘 아침 또 이 아침을 맞이하였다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어제 우리는 미련하였고 부족하였지만 죄를 철저하게 드러내시며 미워하시는 주님께서 아직까지 우리를 살려두시는 것을 보면 우리에게 또 기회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참으로 무화과 나무 열매, 나무가 어, 그치고 정말 외양간 송아지도 없고 포도 열매가 마르고 그쳐도 하나님, 우리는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라고 고백했던 우리 믿음의 조상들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부족한 것 많고 서러운 것 많은 세상 속에서도 주님께서 오늘 나에게 이 아침을 허락하셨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감사와 기쁨을 올려드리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큰숲의 모든 가족들과 가정들, 우리 자녀들의 인생의 걸음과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정말 참으로 좋은 은혜들을, 하나님께서 돌보심을 오늘 깊이 경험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비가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또 출근하고 또 우리 자녀들 학교 가고 하는데 어려움 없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또 이 가을에 맺은 열매들 잘 익어가고 하는데 이 날씨로 인하여 조금 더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하나님, 그래서 풍성한 것을 우리가 거둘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오늘 하루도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기대하며 주여 불쌍히 여기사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또한 바른 길 가게 하시고 우리로 힘을 내어 살게 하시고 먹을 것 입을 것 채워 주옵소서. 우리 자녀 세대들을 이르기까지 우리 부모 세대들의 견고한 신앙을 잘 물려받는 자녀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 우리 주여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자, 그리고 우리 또한 시월 이십칠일 우리 악법 저지를 위한 전국 교회 또 이백만 기도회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현장에서 또 올라가시는 분들 현장에서 백만, 그리고 각 교회에 또한 예배 현장 가운데서 또 백만. 참으로 우리가 어떤 방식을 또 택하든지 이 집회를 또 우리가 진심으로 또 기도하고, 그리고 또 이후에 후속 조치가 제대로 이루어져서 한번 기도회 한 것으로, 그냥 한번 예배 드린 것으로, 한번 행사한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후에 모든 행정적인 법적인 절차에서도 우리가 이 악법 저지를 위해 놓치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주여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기도할 것이 많은 세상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미련함이 얼마나 많은 세상입니까? 하나님이여, 그러나 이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하심이 있는